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이 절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누운 지 여덟 해라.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 병들어 죽음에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머무니라.
아멘. 네, 구 장부터, 구 장 삼십이 절부터요. 우리 이제 십이 장까지는 이제 다양한 사람들과 사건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장의 내용을 요약을 하면요, 아마 베드로가 직면하는 장벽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여기서 개인으로 볼 수도 있지만 예루살렘 교회에 대표하는 인물로 교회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 장 삼십이 절부터 십이 장까지 세 가지 내용은 베드로가 직면한 장벽이자 교회가 직면한 장벽이 될 수 있어요. 특별히 오늘 말씀의 첫 번째 장벽을 가지고 나오고요. 내용이 있고, 두 번째는 어, 이제 십 장이 주던 내용, 십일, 십 장과 십일 장이 있는데 베드로가 유대인이기 때문에 편견을 갖고 있어서 고정관념으로 생기는 병, 그 장벽이 있고요. 세 번째는 십이 장의 내용은 복음을 전하면서 경험할 수밖에 없는 장벽. 특별히 이 장벽에는 사도 야고보의 순교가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알고 여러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말씀의 시작은 그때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라고 되어 있죠. 그때가 언제냐면 팔 장 일 절에 보면 그들의 그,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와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 다 유대와 사마리아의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한 그때거든요. 어, 누구도 예상하지 못하는 교회의 박해가 시작되고 있었죠. 어, 그러므로 박해를 피해서 성도들이 예루살렘을 떠나 유대와 사마리아로 흩어졌어요. 그래서 팔 장 일 절에 중요한 것은 사도 외라는 거죠. 사도 외의 다른 성도들은 다 예루살렘을 떠났고 교회를 떠났고 유대와 사마리아 여러 지역에서 어, 흩어졌고요. 흩어진 이유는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떠났습니다. 흩어진 지역에서 성도들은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어려움이 있지만, 박해가 있으면 여러분 예루살렘에 남아서 교회에 남아 있어야 될 사람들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사도 외에 다른 성도들은 다 예루살렘을 떠나 교회를 떠나 유대, 사마리아로 흩어지게 하고 사도들이 아마도 예루살렘에 남아 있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때 남아있을 때 잡히면 이때 남아있을 때 잡히면 어떤 상황이냐면 스데반의 죽음과 연결되어 있어서 잡히면 죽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근데 그 위험한 가운데 사도들은 그것을 감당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구 장 삼십이 절 오늘 처음 말씀에 사도였던 베드로가 이제 예루살렘을 이제 떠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박해가 왔을 때, 어려움이 왔을 때 사도들이 교회를 지켰지만 이제 어느 정도 박해가 잦아들면서, 그렇죠? 어, 큰 산을 넘긴 이후 어느 박해 정도가 잦아들면서 이제 사도들도 예루살렘을 떠나서 주변 지역을 방문하기 시작한 것으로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삼십이 절부터 사십삼 절에는 어, 저자는 이제 두 사람을 등장시키죠. 애니아라는 사람과 다비다라는 사람이죠. 룻다에서 애니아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보니까 삼십삼 절에 애니아는 중풍병에 걸렸는데 무려 팔 년이나 중풍병으로 고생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욥바에서는 다비다를 만나죠. 다비다는 이미 사실 죽었습니다. 그럼에도 지금도 그렇고 당시 중풍은, 그렇죠? 애니아의 중풍은 사람이 고칠 수 없는 병이고 무려 팔 년이란 시간이 지난 상황이에요. 또 다비다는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인 상태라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표현은 장례 절차 중에 하나였어요. 그러니까 이미 죽었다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리고 이미 장례 절차가 진행되고 있었고, 그러므로 베드로가 직면한 장벽은 질병과 죽음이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죠. 이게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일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질병과 죽음은 저 능력, 인간의 능력 밖의 일이에요.
중요한 것은 베드로는 어떻게 뛰어넘는가, 이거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죠. 베드로가 애니아와 다비다에게 동일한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럼 중풍에 걸린 애니아에게는 사실 병에 걸린 사람이에요. 그럼 베드로가 애니아에게 말할 수 있는 내용은 네가 병이 나을지어다, 너가 고침을 받을지어다, 치유가 될지어다. 그렇죠? 중풍에 대한 나음과 치유, 고침 이런 단어를 써야 되는데 또 다비다에게는 살아날지어다, 생명을 얻게 된다, 어, 그런 것을 써야 되는 거죠. 근데 베드로는 애니아와 다비다에게 다른 지역이고 다른 상황 가운데 있는 완전히 다른 두 사람에게 동일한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마치 두 사건이 구별되거나 분리되는 일이 아니라 한 가지 일처럼 기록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십, 우리 삼십사 절인데요. 삼십, 삼십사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하는데 곧 일어나니. 우리 사십 절, 사십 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은지라. 그럼 일어나라 라는 이 한글로 된 번역은 헬라어로 아나스테미라는 단어예요. 그럼 아네스테미라는 단어의 명사형이 좀 유명한데요. 아나스타시스라는 단어이고요. 이 단어로 어, 이름이 지어진 여자 이름이 유명하죠. 바로 아나스타샤라는 단어예요. 이 뜻이 부활이라는 뜻이고요. 부활은 예수님에게만 쓸 수 있는 단어예요. 여러분, 중풍에 걸린 사람에게 이 부활의 의미는 어떤 의미가 될까요? 다비다는 죽었으니 부활이라는 단어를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직 예수님에게만 썼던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김을 받았던 그 부활이라는 단어를 이때 사용하고 있다는 거죠. 삼십사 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라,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그렇죠? 여기서의 시제는 현재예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애니아야 너를 낫게 하신다. 지금 베드로는 그렇죠? 어, 애니아야 만남 가운데 예수님이 살아계신 겁니다. 지금 유대 사회에서 예수님은 어, 어떤 소문이 퍼졌냐면 예수님의 부활이 거짓이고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갔다라는 소문이 났어요. 근데 성경은 오늘 사건을 통해서 살아계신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주는 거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애니아와 함께 하신다라는 거죠.
사십 절에는 다비다야 일어나라 라고 되어 있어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다비다 앞에 계시다는 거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베드로는 자기가 맞닥뜨렸던 그 거대한 질병과 죽음의 장벽을 한 번에 무너뜨립니다. 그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이 근원이 되는 거죠. 비록 내 눈에 보이지 않다 할지라도 그분이 지금 여기 계신다라는 거죠. 내가 지금 맞닥뜨리고 있는 나의, 어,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또 나를 주저앉게 만들고 무릎 꿇게 하려고 하는 그 거대한 장벽 앞에 지금 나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십 절 다시 한번 보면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라고 되어 있어요. 이런 모든 능력의 근원인 예수 그리스도죠. 근데 인간은, 베드로는 단지 통로일 뿐이에요. 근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지금 내 삶에 임하도록 하는 가장 중요한 성경에서 말하는 방법이 바로 기도라는 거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말씀대로 살아났음을 우리는 믿고 있죠. 그리고 그 예수가 지금 살아계심을 우리가 믿고 있습니다. 그 예수가 지금 나와 함께 지금 나를 예, 짓누르는 문제 앞에, 장벽 앞에 여러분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그 기도하면 그 능력이 내게 임한다는 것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향하는 그 기도의 자체가 능력이 있는 거죠. 기도의 능력을 알기에 여러분 우리는 이 자리에 이렇게 새벽을 깨우며 지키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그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을 기대하며 여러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기적이 일어났는데 어떤 결론이 나는가 보면 삼십오 절인데요. 룻다와 시돈에 사는, 어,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사십이 절에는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질병과 죽음의 장벽을 넘은 기적을 경험하는 것이 목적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기적은 그냥 도구일 뿐이에요. 병고침에 죽은 사람이 일어난 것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저 병고침을 받아도 여러분 죽은 자가 일어나도 죽음은 해결하지 못하는 거죠. 그러므로 기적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해야 되는 거죠. 그러므로 누군가 주께 돌아오기 위해서 우리 삶에도 여러분 이런 기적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더하여 사방의 벽에 둘러싸여 있는 듯한 여러분 삶이 그런 삶 가운데 계시다면 여러분 사망과 권세를 이기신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그 장벽 앞에 주저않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능력을 신뢰하며 어, 다시 일어나 주님을 바라는, 주님께 더욱 매달리는 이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특별히 오늘 교회 하수 공사가 시작되는데요. 이 공사가 막힌 곳이 한 번에 찾아서 공사를 하면 공사가 금방 끝나는데 막힌 곳을 한 번에 찾지 못하면 어떤 여러 곳을 이렇게 해야 되고 또 화단이 망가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막힌 하수구 공사가 예, 뭐 모든 것을 이렇게 하면 것도 저 별로 조, 좋아하는 건 아닌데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 이 공사도 잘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너를 낫게 하시느니라. 다비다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너를 살게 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서 우리를 오늘도 살게 하신 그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여전히 일어나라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며 오늘 하루를 살아낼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는 단지 부활하셔서 살아계신 분이며 분이 아니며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와 모든 것을 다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우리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전히 주님을 의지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우리의 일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찬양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